좋은 아침입니다. 6월 19일 오늘의 이슈 한보연에서 전합니다. 자, 보험사가 핀테크 기업을 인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 인수한도가 15% 지분에 묶여 있었던 게 이제는 철폐가 됐고요. 보험 다모아에서는 자동차 보험을 비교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가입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장 변화에 대한 굉장히 기본 틀을 마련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각 변동에 대한 어떤 입지를 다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신용평가사 중에 하나죠. 피치가 한국의 올 성장률 무려 0.5포인트나 낮춰서 발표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영향력이 분명히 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깜빡이를 켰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금통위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위원들이 더 있었다라는 기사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시진핑과 통화를 하고 요번에 G20에서는 좋은 정상회담을 만들어 갈 것이다 라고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미중 무역 분쟁의 영향력은 결국은 그 부담은 자국민에게 이어질 것이라고 했는데, 이번에 3천억 불에 대한 관세 부담이 결국은 미국 기업들한테 전가되고 이러한 문제 때문에 미국 기업들이 반발하고 있다는 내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KB자산운용이 예전에 명동에 있는 빌딩 투자에서 이제 10분 만에 이제 완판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종로타워를 갖고 공모펀드로 싼다라고 합니다. 이 기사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회사를 투자를 하는데 한도를 15% 제한한다라는 거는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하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금융, 핀테크 기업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 토스, 뱅크샐러드인데, 토스가 유일하게 유니콘 기업입니다. 1조 이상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고 있는 유일한 기업인데, 우리나라 이러한 이제 그 유니콘 기업이 적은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뭐 규제 문제를 가장 큰 것으로 꼽고 있거든요. 이러한 규제들이 완화되는 것들은 이제 이런 핀테크 기업이나 특히 범위를 좀 축소해 보면 인슈어테크 기업들한테 굉장히 좋은 호재죠. 결국은 보험사가 예를 들어 인슈어테크 기업을 인수할 수 있게 되는 거, 100% 지분으로 인수할 수 있게 된다는 거, 자회사를 보유할 수 있다라는 건요. 그만큼 온라인이나 모바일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뭐 위화감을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오프라인 시장에서는 위축될 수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보험다모아에서도 이제 비교만 하는 게 아니라 예전엔 비교해 놓고 각 보험사로 들어가서 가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바로 가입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 결국은 이 규제라는 것이 굉장히 발목을 잡고 있었는데 이것이 보험시장의 지각 변동의 어떤 키를 좀 쥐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것들이 분명히 보험산업을 변화하게 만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보험산업은 이 세상 산업 중에 가장 보수적인 산업이고 변화가 더딘 산업인 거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tipping point가 딱 되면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큰 변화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 저는 보고 있고요. 어제 뭐 부산 강의에서도 이 부분을 얘기를 했고 분명히 우리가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마켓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무튼 분명히 큰 변화의 축을 마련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GA가 불완전 판매 비율 등 뭐 공시 의무들을 자꾸 어기는데 이거에 대한 제재가 없었는데 이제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과태료를 부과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투명한 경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삼성 SDS에서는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보험금 청구 서비스를 한다라고 합니다. 뭐 보험금 청구 서비스, 뭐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결국은 의료정보나 개인정보에 대한 문제인데 이것들이 블록체인을 갖고 이제 암호화해서 전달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금 청구하기 간편하고 회사 입장에서 보면 문서 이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간소화되니까 서로 좋다라고 하는 것이죠. 핵심은 이제 정보인데 이게 뭐 아시다시피 장점도 있고 분명히 단점도 있을 것입니다. 뭐 어떤 뜻으로 말씀드리는지 아실 거고요. 예, 뭐 무튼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 분명히 한 번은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인데, 시장의 큰 변화로 변화의 방향은 분명히 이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국내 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주열 총재에 대한 얘기들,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에 대한 깜빡을 켰다는 얘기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지난번 회의록을 보니까 그 조동철 위원 말고도 신인석 위원이 금리 인하에 대한 그 방향성을 갖고 있다. 결국은 금리 인하에 대한 그 힘이 더 실렸다라는 얘기고, 앞으로 더 실릴 것이고, 이것이 좀 더 빨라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피치가 성장률 전망치를 낮게 발표했죠. 뭐 3대 평가사죠. 피치, 무디스, S&P 다 낮게 발표했고, 노무라 가장 낮게 발표했다는 얘기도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성장률 전망치를 낮게 발표해서 대한민국 경제 성장에 대해서는 부담이 있다라는 얘기가 된 거고, 경기가 위축된 거고요. 이거는 뭐 다시다시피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중국의 영향, 대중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의 악영향, 거기에다가 뭐 반도체 가격까지 떨어지면서 이익도 떨어졌고, 뭐 최저임금 제도에 대한 얘기도 피치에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요 기사 때문에 이렇게 끌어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무튼 중요한 거는 지표들이 다 좋지 않다라는 거죠. 여기에다가 기업 1분기 매출 마이너스까지 나타났고, 결국은 금리를 인하해서 결국은 시장을 힘을 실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방향성, 예, 금리 인하에 대한 힘, 그리고 이것이 좀 더 빨리 필요하다라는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금리 인하에 대한 그 강력한 힘이 실리고 있고요. 이것들이 시장에서 좀 더 좋은 영향으로 만들어지면서 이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시장이 좀 더 호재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보고 있고요. 뭐 피치에서도 결국은 내년에는 2.6%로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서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무역 분쟁에 대한 해소 문제, 그리고 약달러에 대한 힘, 결국은 이것들이 좋은 영향으로 시장을 좀 더 바꿔놓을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코스피를 좀 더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뭐 그렇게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국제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트럼프가 시진핑과 통화했다. G20에서 회담이 좋은 방향으로 갈 것이다. 우리가 긴 시간을 갖고 회의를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일단 반이민자 정책, 뭐 트럼프의 정책은 반이민자 정책, 보호무역주의 정책, 그리고 뭐 감세 정책, 그 인프라 투자 정책, 뭐 이런 거죠. 대부분 인플레이션 정책이죠. 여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이란과의 이제 충돌이죠. 뭐 경제 보복, 여기에서 이란은 핵 갖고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중무역 전쟁이 지속적으로 자국민에게 부담을 줄 것이다. 예, 예를 들어서 반이민자 정책은 이런 거죠. 우리 그 뭐 식당에 가보면 외국인 노동자분들 많습니다. 그분을 쓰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죠. 인건비 때문이잖아요, 사실. 근데 트럼프가 자국민을 위하는 정책이라고 해서 이민자들을 내쫓게 되면 그 내쫓은 자리를 자국민들이 들어올 것이고, 그 국민들이 고용, 그러니까 결국은 고용이 발생되고 소득이 늘어나서 이 소득은 결국은 시장을 활성화시킬 것이라는 정책인데, 하지만 기업이나 입장에서는 분명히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만큼 인건비가 올라가는 거고, 정책들이 다 인플레이션 정책이다 보니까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 부담이 나중에는 크게 후폭풍을 맞을 것이라는 얘기죠. 이번에 3천억 불 규모에 대한 이제 그 관세 그 부담은 결국은 과거에는 사실 이 제품들의, 그러니까는 실제 소비재 제품들이 아니라 어떤 이제 원자재라든가 이런 거에 이제 그 영향을 줬는데, 이번에는 실제 생필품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바로 직결적으로 이제 부담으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거에 대한 부담이 기업들로 이어지고, 기업들은 이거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러한 것들이 향후 이제 트럼프의 이제 이제 재선이 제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트럼프가 좋은 방향으로 무역 분쟁을 끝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무튼 굉장히 뭐 미국이란 시장을 빼놓고는 경제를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늘 미국이란 시장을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미국의 금리 뭐 그리고 이제 요번에 미국이 이제 FOMC에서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한다 그러면 이것이 또 한국의 금리 인하 방향에도 큰 영향을 분명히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을 주시할 수밖에 없고요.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테크 관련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자산운용이 뭐 부동산 투자 신탁 1호 이 상품 10분 만에 완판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요번에 그 종로타워 투자 요거를 따냈다라고 합니다. 이게 아시다시피 이제 그 종각역의 랜드마크라 여기 중간이 비어있는 그런 건물이고, 딱 보시면 이게 눈에 들어오죠. 높이도 꽤 높거든요. 근데 요 빌딩을 공모펀드로 해서 투자하는 거죠. 결국 임대 수익을 갖고 투자할 수 있는데, 통상 이제 이러한 투자자들이 3호 2주로 투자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돈이 좀 있는 사람만 투자를 했을 수 있는데, 요번에 이제 공모펀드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요런 투자도 괜찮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튼 다양한 이러한 투자 정보들을 고객들한테 전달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이었습니다. 예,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